예, 안녕하세요. 사케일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2 최근 들어서 천상계에서 또 새로운 덱을 쓰고 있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천상계 덱이긴 한데 따라하시는 분들이 좀 있기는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효율이 막 잘 나온다라고 하기에는 난이도가 좀 높아가지고 그래서 저도 이걸 소개를 해드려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이었는데 그래도 하시는 분명 분명히 있기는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 티어에서도 그리고 저보다 좀 티어 낮으신 분들도 이 덱을 좀 활용을 하고 계셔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도대체 어떤 덱이냐? 바로 뭐 보신 분들은 꽤 많이 있으실 거예요. 바로 이 사직군 덱입니다. 이게 사직군 덱이라서 저도 이거를 좀 추천드리기가 좀 애매하기는 해요. 사직군 덱 자체가 난이도가 사실 너무 높기 때문에 왜 높냐? 라고 한다면 다들 아시죠? 보석 때문입니다. 이 보석이 이제 4개, 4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4판을 물론 이제 뭐 다 넣을 수는 있죠. 근데 이제 신화로 4판인 거와 그리고 뭐 한 판 정도만 신화고 3판은 이제 점풀일 경우에는 확실히 조금 어떻게 보면은 다른 이제 신화 보석으로 되어 있는 직군덱에 비해서는 효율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게 천상계에서만 좀 사용이 됩니다. 천상계는 이미 이제 어떻게 보면은 4판을 다 맞추신 분들이 좀 계세요. 그래서 4판이 가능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뭐 상관없죠. 그래서 그분들이 그래서 이제 이 덱을 사용을 하는 거고, 그러면 왜 이 덱을 사용하냐라고 이제 물어본다면 당연스럽게도 지금 이제 제일 이제 많이 나타나고 있는 요 일레 덱을 이제 부시기 위함이에요. 아주 잘 부십니다. <laughs> 이게 진짜 잘 버텨요. 그리고 이게 펫 자체가 원래는 이제 레이첼 덱이 파이크 펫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 덱 자체가 일레니아 덱을 완전 저격하기 위해서 나온 덱이기 때문에 카람을 써요. 그래서 더 단단합니다. 그래서 이 결과적으로는 사직군 덱의 난이도가 되게 높긴 하지만 카람펫으로 해가지고 요즘 이제 유행을 타고 있냐 덱, 특히나 이제 U 덱을 정말로 좀 잘 잡아요. 그러니까 U 덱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U 덱을 좀 저격하기 위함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U가 제가 뭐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게 지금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<laughs> U가 뚫냐 못 뚫냐의 싸움인데 U 덱이 이거를 못 뚫어요. 그래서 이제 천상계에서 요거를 쓰는 건데 U 덱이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뭐 방덱이다 보니까 단점이 아예 없는 거는 아니에요. 특히나 상성이 좀 있습니다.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카람펫이 어떤 펫에 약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저는 가지고 있진 않지만 파이크 펫에 약한데 파이크 뭐 3일 덱이라든지 2일 덱에 좀 약해요. 어쩔 수 없이 여기는 힐러가 한 명밖에 없고 상대방은 이제 파이크로 해가지고 상태상이 안 걸린 상태에서 나는 열심히 이제 그 레이첼이 찔러가지고 이제 얘만 죽여버리게 되면 나머지는 급하게 다 녹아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요 덱이 상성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. 실제로 이제 뭐 파이크 레이첼 덱에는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이제 U 덱이 지금 많이 보이다 보니까 요 U 덱을 카운터 치기 위해서 이제 등장을 했는데 등장을 했다고 해서 이제 나도 이제 유 꼴보기 싫어가지고 저 정말 진짜 너무 싫어가지고 이제 이 유덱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격하기 위해서 요거를 딱 썼다. 그러다가는 이제 망하는 꼴을 보실 수가 있어요. <laughs> 앞서 계속 설명드렸다시피 이게 4진구 덱이기 때문에 보석을 4판에 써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 쪽으로는 상당히 좀 높은 덱이라서 그렇게까지 추천드리지 않고 거기다 피 조절까지 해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60을 찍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파를 60 찍으신 분들이 많이 있진 않아요. 그리고 만조 투입을 했다고 하더라도 56렙 정도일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러면은 피 조절을 또 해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레이첼이 어떻게 보면은 다 맞는 구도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좀 쉽지가 않죠. 저도 이제 보게 되면은 이 피 조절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16만 6천이고 요게 조금 더 높아요. 약간 이제 100 정도 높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레이첼 부츠 껴준 거거든요. 여기 점프 장비 껴줬는데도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보석으로 인해 가지고 좀 조절을 했어요. 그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공격형 쪽에는 아예 이제 그 재생 보석을 없앴습니다. 재생 보석이 이제 생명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공격형한테는 재생을 아예 빼버리고 대신에 재생을 이 제파한테 줬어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피 조절을 해가지고 레이첼이 다 맞게끔 이제 해줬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이제 피 조절도 또 필요해요. 그러니까 이게 레이첼 덱 할 때 그냥 막 하시면 안 되는 거고 요런 부분들이 좀 필요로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되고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마침 이제 엘무스님이 일레니아 덱을 딱 U 덱으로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 덱을 과연 이길지. 근데 제가 몇 번 돌려봤는데 저는 못 이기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천상계 분들이 아닌 이상은 세팅하기가 좀 되게 많이 까다롭기 때문에 아니면 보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세팅을 해야 되는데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추천은 드리지 않는데 보면 레이첼만 다 공격하고 있죠. 요렇게 이제 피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. 레이첼이 앞에서, 근데 이게 레이첼이 다 맞아준다고 하더라도 보면은 갑자기 제파피가 쭉 달죠. 왜냐면 일레니아가 범위 공격을 쓰기 때문에 같이 이제 들어가가지고 맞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게 <laughs> 저는 잘 못 잡더라고요. 근데 이게 가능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유덱을 엄청나게 잘 잡는다라고 해요. 왜냐 아무래도 이제 레이첼이 계속 이제 콕콕 찔러가지고 이제 아무튼간에 피네라든지 이제 죽이게 되면 되고, 그리고 이게 또 잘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 부활의 결정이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들어가요. 그래서 계속 살리면서 이제 내 어떻게 보면 힐러들을 다 죽이면서 이제 녹일 수가 있는데 저는 뭐 그런 연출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제 비추를 드리는데 내가 만약에 이제 뭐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해보시면은 분명히 괜찮은 덱이긴 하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천상계 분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덱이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